있어요?
애지.
근데 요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공 실습하는 브이로그. 지금은 실습실에 가고 있어요. 안녕.
아니야, 이것도 흑백이야?
안녕하세요. 여기 제 자리예요.
아니야? 아, 립싱크, 립싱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1학년 6반 비듬 담당. <laughs>
그리긴 했지만 하나도 안 맞는 곡선.
이게 뭐야? 이거 너무 길잖아. 아, 나 이 자식 이거. 여기 잘라. 아, 잘라. 아니, 알았어. 화내지 마. <laughs> 이거 뭐야?
야, 완전 잘 붙었어.
싸우게. 이거 맞아?
어, 맞아. 그거 문지르면 안 돼요. 꾹 누르고 있어야 돼.
진짜? 나 안 되는데. 나 넥타이 보여주고 싶은데?
아, 어.
됐나? 어, 무서워. 잘 붙였어. 치워! 감사합니다. 조수님.
성채야, 내 건 나한테 있어. 짠. 네.
어때요?
제 흑백이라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
잘했네.
빡치네.
은수 찍어줘. 은수야. 어떡해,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
줌하는 방식 좋아요.
저랑 같이 가실래요?
일단 탐방해주세요.
저희 실습실이에요.
더럽고요.
야, 기쁨아, 너 너무 너무 흑백 아니냐 이거는?
안녕.
화장 ASMR. 응, 끝났어요?
알지?
정수연이랑? 하지 마라, 하지 말래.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이라도 사. 인터뷰하고 다녀야지. 안녕하세요. 빨리 자소해.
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해줘. 저는 6번 비주얼.
여기 저희 학교예요. 여기 저희 학교인데.
고양이, 고양이, 저희 학교에 고양이 있거든요. 김세리. 저희 반 킹카예요. <laughs> 보이세요? 완전 귀엽게 생겼죠? 안녕. 산책, 산책. 귀엽다. 예쁘죠? 아니, 까매서 색깔이 안 보이는데 되게 귀엽거든요.